자, 엔비디아 블랙웰 칩 2025년 1분기에는 4분기 대비 2배에서 2.5배 증가한 50만 개에서 55만 개 출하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뉴스가 나와주고 있죠. 네, 안녕하세요. 2024년 10월 21일 월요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10월 21일 월요일 장 시작 전인 겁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댓글에다가 감사하다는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이번 주 영상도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 주 금요일 날 미국 증시 어땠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나스닥 종합지수 보면 저번 주 금요일 날 0.83% 상승을 하면서 자, 여전히 상승 추세 유지해주면서 우상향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100 선물 차트로 보더라도 지금 이 노란색 선 라인 타고 올라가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블랙웰 칩 2024년 4분기 출하량이 15만 개에서 20만 개 사이에서 출하될 거라고 뉴스가 나오고 있고, 2025년 1분기에는 4분기 대비 2배에서 2.5배 증가한 50만 개에서 55만 개 출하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뉴스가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저번 주 금요일 날 0.78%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계속적인 우상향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고, 전고점도 시원하게 뚫어주진 못했지만 약간 뚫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전고점을 시원하게 뚫는 모습을 조만간 보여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살짝 눌렸다 간다라고 하더라도 이 노란색 선 라인 가격으로 봤을 때 128달러 부근까지일 것이고, 눌렸다가 곧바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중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자, 정말 좋은 종목으로 미국 주식 분산 투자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커뮤니티 글 반드시 놓치지 마시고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8월 9일 날에도 엔비디아, 9월 10일 날에도 엔비디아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 공유해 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아이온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아이온큐 굉장히 많이 강조해 드리고 있는데 저번 주 금요일 날 10.5%까지 상승 보여주다가 장 마감은 6.4% 상승으로 마감하였죠. 지금 약 한 달 동안 90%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도 10월 9일 날 이미 top pick 종목으로 커뮤니티 글에 적어드렸습니다. 이 빨간색 선과 이 파란색 선 돌파해 줄 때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린 것이죠. 자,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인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 수익은 어느 구간에서 조금 챙겨가느냐라고 봤을 때 이 핑크색 선 라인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로 봤을 때 12.3달러지만 이 핑크색 선 라인은 계속 가격이 변합니다. 자, 영상 오셔서 확인해 주시고 핑크색 선 라인 깨질 때 비중 한 10%에서 20% 좀 줄이면서 계속 끌고 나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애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도 본격적인 우상향 출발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고 전고점도 얼마 전에 돌파해 주었죠. 자, 애플 같은 경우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전고점 시원하게 돌파해 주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애플 또한 최근에 계속 커뮤니티를 통해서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죠. 자, 다음으로 넷플릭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넷플릭스 저번 주에도 언급해 드렸지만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적인 우상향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실적 발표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저번 주 금요일날 11%까지도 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 주가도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우상향 계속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으로 베릭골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먼저 선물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선물 차트입니다. 자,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이 전고점 돌파해준다라고 몇 달 전부터 언급해 드렸었죠. 그대로 N자형 상승 파동으로 계속 신고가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베릭골드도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렸었고 최근에도 매수 타점 공유해 드렸었죠. 자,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나서 지지 후 반등 구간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상승의 폭 많이 남아있고 중장기적으로도 계속 우상향 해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자, 다음으로 TSMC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SMC 같은 경우 호실적 발표하면서 저번 주 목요일날 갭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이렇게 갭상승이 되면은 이 갭을 메꾸려는 살짝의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조정 일단 이 전고점 부근 193달러까지 살짝의 조정 줄 수 있고 그 부근에서 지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중장기적으로 TSMC 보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살짝의 조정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쭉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SOXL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XL 저번 주 금요일날 3%까지 상승을 하다가 종가는 0.17% 상승으로 마감하였죠. 자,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이 이제 단기 지표 바닥 구간 다 다졌습니다. 자, 이때와 마찬가지로 또다시 한 차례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구간에 와 있고, 자, 이번 주에는 저번 주보다 조금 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SOXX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베스트인 모습이 지금 구간, 이 노란색 선과 갈색 선 라인이 겹치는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하락을 멈추면서 바로 반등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겠고 충분히 그럴 가능성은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 단기 지표가 이제 골든 크로스가 이번 주에 나오게 됩니다. 자, 최악의 상황을 한번 보자면 최악의 상황은 이 빨간색 선 라인까지 또다시 조정을 줬다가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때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엔 조정 줬다가 위로 치고 올라갈 것이니까 좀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두 가지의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구간에서 바로 치고 올라가든가 아니면 살짝 또 눌렸다가 올라가든가, 결국엔 올라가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뉴스케일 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 날에도 12%까지 큰 상승을 보여주었었고 종가는 1% 상승으로 마감하였죠. 지금 시간외에서 2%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자, 지금 구간은 단기적인 고점 부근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지금 들어가면은 추격 매수가 되는 것이고, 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핑크색 선 5일선 지금 가격으로 봤을 때 17.5달러입니다. 17.5달러가 깨질 때 수익 조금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매도할 필요 없이 이 상승이 어디까지 가느냐 좀 지켜봐야 되는 것이죠. 이때도 분명히 전고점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와줄 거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리얼티 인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얼티 인컴 저번 주 금요일날 1.17% 상승하면서 자, 우상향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파동으로 이만큼의 상승이 이 위에서 한 번 더 나와줄 것이고 이미 하락 추세는 마무리되었다라고 언급해 드렸죠. 리얼티 인컴 가지고 계신 분들 그대로 쭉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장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계속적인 우상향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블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 저번 주 금요일 날에도 1.3%가량 상승을 하면서 지금 거의 2, 3주 동안 계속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블록 이 바닥 구간에서 커뮤니티 글 적어드리면서 계속 모아갔었죠. 10월 11일 날에도 블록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었고 10월 15일 날에도 블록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충분히 전고점 87.5달러까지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도 상승의 폭 많이 남아있죠. 물론 좀 중간에 살짝 눌렸다가 갈 수는 있다라는 거 주식 투자 제대로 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버크셔 해서웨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크셔 해서웨이 단기 지표 과매수권에서 살짝 데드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조금 눌렸다가 갈 수 있겠고 결국에는 지금 중기 지표, 장기 지표 다 상승 추세니까 이 전고점까지는 올라온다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가격으로 봤을 때 484달러 부근이죠. 자, 다음으로 에퀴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퀴닉스는 제가 지지 후 반등, 지지 후 반등, 지지 후 반등, 지금도 지지 후 반등 계속적인 같은 패턴으로 우상향 보여주고 있다라고 언급해 드리면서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렸었죠. 충분히 전고점 가격으로 봤을 때 914달러까지 올라올 수 있겠고 이번에는 914달러 돌파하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다음으로 유니티 소프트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티 소프트웨어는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 구간에 있다. 그러한 반등은 이 노란색 선 21선을 지지하면서 반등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 모습이다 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지금 점점 가장 베스트인 모습에 가까워지고는 있습니다. 한 번 더 상승하는 양봉 나온다면 N자형 상승 파동으로 빨간색 선 1차적으로 도달할 수 있겠고 파란색 선 2차적으로 30달러까지도 도달할 수 있는 파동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유니티 소프트웨어도 최근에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었죠. 상승 추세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비트코인 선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BITO입니다. 자, 비트코인 선물 지금 초록색 선 60일선은 넘어주었습니다. 자, 넘고 나서 한 2주 정도 버텨주어야 완벽한 반등이 시작됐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일단은 단기 지표가 과매수권에 와 있습니다. 자, 살짝 눌릴 텐데 이 눌리는 정도가 초록색 선 60일선은 깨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 가격으로 봤을 때 18.9달러고 18.9달러 깨지 않으면서 지지해주고 반등을 해주어야 완벽히 반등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금 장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코인베이스 글로벌도 지금 거의 일주일 동안 30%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비트코인 선물이 한 2주 정도 그렇게 버텨준다면 코인베이스 글로벌 충분히 전고점까지도 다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자, 마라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 선물만 그 60일선 지지해준다면 마라홀딩스도 이 전고점 가격으로 봤을 때 27달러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클린스파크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클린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갈색선 라인, 하나의 저항 라인이 존재합니다. 가격으로 봤을 때 13.7달러고 이 13.7달러만 뚫어주면은 전고점 19달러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가장 좋은 채굴 관련된 종목이다 라고 언급해 드렸고 N자형 상승으로 좀 올라오고 있죠. 자, 이렇게 쌍바닥 만들어 줄 때부터 전고점 돌파할 수 있을 거다 라고 언급해 드렸고 지금 약 한 달 동안 한 97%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날에도 11%가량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다음으로 소파이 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파이 테크놀로지 핑크색선 5일선 깨질 때 비중 축소해 주시면 된다라고 언급해 드렸는데 저번 주 목요일 날 핑크색선 5일선 정확히 지지하면서 금요일 날 3%가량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소파이 테크놀로지 제가 커뮤니티에서 정말 많이 강조해드린 종목이고 top pick 종목으로 계속 써드렸었죠. 지금 약 3주 동안 35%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목표가는 이 전고점 11.7달러 바라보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와중에 핑크색선 5일선 깨지면 조금이라도 수익 실현 해주시면서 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팰로앨토 네트웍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팰로앨토 네트웍스 계속적인 우상향 보여주고 있고 큰 추세로 봤을 때도 상승 추세 유지해주면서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 단기 지표, 중기 지표 과매수권에서 살짝 데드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눌렸다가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눌렸다가 이번에 간다라고 했을 때는 전고점 충분히 뚫어주면서 우상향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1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부 영상에서 테슬라, 팔란티어 테크, 메타, 브로드컴, TQQ, S&P 500, 아마존닷컴, 마이크로소프트 등 이 밑에 있는 종목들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미국 주식 투자 완벽하게 분산 투자하면서 큰 수익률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 옆에 멤버십 들어오셔서 S클래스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적어드리는 커뮤니티 글 볼 수 있게 됩니다. 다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그러면 2부 멤버십 영상에서 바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번 주도 화이팅 하면서 일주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